안녕하십니까. 이근성의 통기타 교실입니다. 장르별 반주법 배우는 과정, 예, 지금 슬로우 록 아르페지오 주법을 정리하고 또 곡을 통해서 실습을 하고 있는데요. 예, 오늘은 노사연 씨가 부른 만남을 예, 가장 이상적인 반주 구성이죠. 아르페지오와 스트로크 주법을 조합해서 예, 연주해 보겠습니다. 예, 만남, 악보는 교재 이근성의 통기타 교실 일 권 백십구 페이지에 있습니다. 만남, 먼저 반주 구성을 보면 아르페지오와 스트로크를 조합해서 하는데, 악보를 보시면 첫째 단부터 둘째 단, 넷째 마디까지는 노래가 조용하게 시작하는 분위기니까 반주를 조용한 아르페지오 기본 패턴으로 하겠습니다. 둘째 단, 넷째 마디까지는 아르페지오 기본 패턴으로, 물론 변형 일로 해도 좋고요. 다음 둘째 단, 다섯째 마디부터는 분위기가 조금 발전이 되니까 반주도 조금 발전을 시켜서 스트로크로 하겠습니다. 둘째 단 다섯째 마디부터 넷째 단 둘째 마디까지는 스트로크 기본 패턴으로, 그리고 그 다음부터 끝까지 이 곡의 클라이막스에 해당하니까 반주도 더 발전된 스트로크 변형 일 번으로 하겠습니다. 넷째 단 셋째 마디부터 끝까지 스트로크 변형 일 번. 예, 다시 첫째 단부터 둘째 단 넷째 마디까지는 조용한 아르페지오 기본 패턴, 다음 둘째 단 다섯째 마디부터 넷째 단 둘째 마디까지는 스트로크 기본 패턴으로 하고, 그리고 그 다음부터 끝까지 스트로크 변형 일 번으로 합니다. 그렇게 반주법 구성 정리하시고요. 예, 다음 코드는 D키의 기본 세 코드인 D, G, 에이 세븐, 예, 이렇게 세 코드라서 코드 부담은 없는데, 예, 한 가지 쉬운 코드지만 중요하게 정리해야 할 운지법이 있습니다. D 코드와 에이 세븐 코드 간에는 가이드 손가락이 있어서 잘 활용하면 안정감이 있는 손가락 운영이 되겠습니다. 가이드 손가락이라는 용어는 지난 강의에서 나왔었는데요. 그러니까 D 코드 운지에서 이 번 줄 삼 프렛을 이렇게 삼 번 손가락이 누르고 있죠. 또 에이 세븐에서는 삼 번 손가락이 이 번 줄 이 프렛을 누르게 됩니다.
이렇게 같은 줄을 같은 손가락으로 누르면 이것을 가이드 손가락이라고 해서 두 코드 간 진행할 때 이 가이드 손가락을 줄에서 떼지 않고 이동하면 손가락이 펄럭이지 않고 안정감 있게 실수가 적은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는 코드가 어렵지 않기 때문에 실수 걱정은 크게 하지 않지만 손가락 운영을 그렇게 습관적으로 하면 나중 포지션 이동을 멀리하면서 연주하더라도 실수가 적고 연습 시간도 훨씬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D 코드에서 에이 세븐으로 이동할 때 이렇게 삼 번 가이드 손가락을 안 떼고 이동하고, 반대로 에이 세븐에서 D 코드로 이동할 때도 이렇게 삼 번 가이드 손가락을 줄에서 떼지 않고 이동하면 좋겠습니다. 피벗 손가락과는 다르죠. 피벗 손가락은 두 코드 간에 똑같은 위치를 누르는 것을 말하고, 가이드 손가락은 누르는 위치는 다르지만 같은 손가락으로 같은 줄을 누른다는 것이고, 예, 정리해 놓으시고요. 그리고 이 곡은 원곡이 여자 노래로 E 플랫 키인데, 예, 지금 악보는 D키로 되어 있으니까 예, 카포를 일 프렛에 사용하면 원곡 키와 같아지고, 그리고 남자분들이 이 곡을 노래하며 즐기시려면 G키 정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는 D키 악보를 G키로 하려면 예, D 코드는 G가 되고 또 G 코드는 C, 그리고 에이 세븐은 디 세븐으로 바꿔서 연주하시면 됩니다. 다시 D 키 악보를 G키로 연주하려면 D 코드를 G 코드로, G 코드는 C로, 그리고 에이 세븐은 디 세븐으로 바꿔서 연주하시면 됩니다. 다음 반주 패턴은 지난 강의에서 자세히 설명했으니까 오늘은 곡에서 나오는 코드 잡고 확인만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반주 패턴은 세 가지죠. 아르페지오 기본 패턴 티 삼 이 일 이 삼, 또 스트로크 기본 패턴 약약약 강약약 패턴, 그리고 스트로크 변형 일 번 패턴 따따다다 따따따, 이렇게. 먼저 아르페지오 기본 패턴 코드 잡고 fingering 해보겠습니다. 패턴이 티 삼 이 일 이 삼이죠. 예, 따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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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따. 퉁기는 손가락은 T I M R M I죠. 예, 전체 세 단 표 박자이고, 예, 엄지손가락으로 퉁기는 T음과 그리고 일 번 줄 소리 잘 들리게 퉁겨야 합니다.
예, D 코드 잡고 해봅니다. 시작. 사, 삼, 이, 일, 이, 삼, 사, 삼, 이, 일, 이, 삼. 예, 다시 한번 T, I, M, R, M, I, T, I, M, R, M, I. 예, 다음 G 코드 잡고 fingering 해보겠습니다. 시작. 육, 삼, 이, 일, 이, 삼, 육, 삼, 이, 일, 이, 삼. 예, 다시 한번 T, I, M, R, M, I, T, I, M, R, M, I. 예, 다음 에이 세븐 코드 잡고 해보겠습니다. 시작. 오, 삼, 이, 일, 이, 삼, 오, 삼, 이, 일, 이, 삼. 예, 다시 한번 T, I, M, R, M, I, T, I, M, R, M, I. 이 주법으로 둘째 단 넷째 마디까지 반주하기로 했죠. 예, 그렇게 연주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반주하는 방법 설명이나 연습은 이전 강의에서 했으니까 잘 연습해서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반주 구성은 스트로크죠. 그러니까 둘째 단 다섯째 마디부터 슬로우 락 스트로크 기본 패턴으로 하는 거고, 그리고 직전 넷째 마디 반주는 사, 삼, 이, 일, 이, 삼 두 박하고 셋째 박에서 D코드 베이스 사 번만 퉁기고 한 박자 기다렸다가 다음 마디부터 스트로크로 반주합니다. 예, 이런 방법으로 많이 했으니까 예, 이해되시죠? 그리고 스트로크는 피크로 하는 방법과 손으로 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예, 오늘은 피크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피크를 무릎 위에 준비해 놓았다가 첫 반주 아르페지오로 둘째 단 넷째 마디 셋째 박 베이스 퉁기고 한 박 기다리는 동안 얼른 피크를 잡아서 스트로크를 하겠습니다.
예, 이 방법 지난 칠십 강에서 해보았습니다. 예, 그렇게 아르페지오에서 스트로크로 연결하는 둘째 단, 넷째, 다섯째 마디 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피크를 미리 무릎 위에 준비해 놓고 아르페지오 패턴 티 삼 이 일 이 삼 패턴 하고, 그리고 베이스 퉁기고 얼른 피크 잡고 스트로크. 예, 다시 한번 피크를 미리 무릎 위에 준비한 상태로 아르페지오 T I M R M I 하고, 그 다음 베이스 퉁긴 다음 예, 한 박 기다리는 동안 피크 얼른 잡고 스트로크. 예, 아시겠죠? 스트로크는 슬로우 록 기본 패턴으로 하기로 했고, 패턴이 약약약, 강약약, 약약약, 강약약이죠. 약약약, 강약약, 약약약, 강약약. 약박은 줄 범위를 좁게 하고 강박에서는 줄 전체를 풍성하게 동작 크게 스트로크. 코드 잡고 예, 한 번씩 예, 해볼까요? 예, D 코드 잡고 해봅니다. 시작. 약약약, 강약약, 약약약, 강약약. 예, 다시 한번 약약약, 강약약, 약약약, 강약약. 다음 G 코드 잡고 예, 해봅니다. 시작. 약약약, 강약약, 약약약, 강약약. 예, 다시 한번 약약약, 강약약, 약약약, 강약약. 다음 에이 세븐 코드 잡고 해보겠습니다. 시작. 약약약, 강약약, 약약약, 강약약. 예, 다시 한번 더 약약약, 강약약, 약약약, 강약약. 예, 이 주법으로 둘째 단 다섯째 마디부터 넷째 단 둘째 마디까지 반주하기로 했습니다. 예, 그렇게 둘째 단 셋째 마디부터 연주해 보겠습니다. 예, 반주는 새로울 것 없고 반주 구성이 바뀌는 앞뒤 연결만 잘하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그리고 다음은 노래 분위기가 더 발전돼서 클라이막스로 가는데 반주도 곡 분위기에 맞춰서 더 발전된 스트로크 변형 일로 하기로 했습니다. 스트로크 변형 일은 약박의 첫 박 따따따 묶음이 따따따따로 변화된 패턴이라 한마디가 따따따따 따따따 따따따따 따따따인 거죠. 따따따따 따따따 따따따따 따따따. 또 강약으로는 한마디가 양양양약 강약약 양양양약 강약약인 거죠. 양양양약 강약약 양양양약 강약약. 약박은 스트로크하는 줄 범위를 좁게 하는 건데 특히 변형 일에서 그 요령을 잘 지켜야 짧게 쪼개지는 박자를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코드 잡고 변형 일 번 패턴 한 번씩 해보겠습니다. 먼저 D 코드 잡고 해봅니다. 시작. 따따따따 따따따 따따따따 따따따. 예, 다시 한번 양양양약 강약약 양양양약 강약약. 다음 G 코드 잡고 해봅니다. 시작. 따따따따 따따따 따따따따 따따따. 예, 다시 한번 더 양양양약 강약약 양양양약 강약약. 다음 에이 세븐 코드 잡고 해보겠습니다. 시작. 따따따따 따따따 따따따따 따따따. 예, 다시 한번 양양양약 강약약 양양양약 강약약. 그렇게 이 패턴으로 넷째 단 셋째 마디부터 끝까지 하는데 여기서도 패턴이 바뀌기 직전 마디 셋째 박부터 변형 일 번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넷째 단 둘째 마디는 앞 두 박은 기본 패턴으로 따따따 따따따 하고 셋째, 넷째 박에서 따따따따 따따따로 하는 거죠. 다시 둘째 박까지는 기본 패턴 따따따 따따따로 하고 셋째, 넷째 박에서 따따따따 따따따로 합니다. 네, 그렇게 넷째 단부터 끝까지 멜로디에 연주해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끝나는 마디도 패턴을 다 하지 않고 반주를 두 박까지만 하고 셋째 박에서 전체 줄을 긁어주는 것으로 끝맺음을 예, 합니다. 넷째 단부터 다시 한번 연주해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반주 구성 잘 정리해서 연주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